안녕하세요, 카시갓입니다. 오늘은 롤체 내에 존재하는 모든 확인 가능한 보상표를 총 정리하고 각 증강, 차원문, 시너지 등 상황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는 영상으로 가져왔습니다. 대부분의 자료는 리틀버디봇이라는 사이트를 참고했습니다. 전리품 정기 구독 보상표, 화공남작 보상표, 오가족 보상표 같은 너무 유명하거나 알아도 크게 쓸모가 없는 보상표를 제외하고 총 열두 개 항목으로 정리했습니다. 이 자료는 지금 어떤 보상표가 있는지 한번 쭉 확인을 해놓은 다음에 추후에 게임 도중에 예를 들어서 고귀한 모험이 나왔거나 멜의 축복이 나왔거나 하는 식으로 영상에 언급된 상황이 나왔을 때 고정 댓글에 있는 타임라인을 사용해서 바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실력과운님 초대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현재 유튜브 하고 있고 랭커고 이제 대회도 자주 나가는 실력과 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첫 번째로 일단 고귀한 모험 보상표인데 지금 보시면은 뭐 요런 식으로 뭐 골드를 기본적으로 좀 주고, 그러고 다양한 이제 오른템이랑 찬템 뭐 요런 걸 주는 것 같은데, 혹시 보면서 고귀한 모험이 나왔을 때 어떤 팁 같은 게 있나요?
음. 아 일단 기본적으로 고귀한 모험 같은 경우에는 플레 증강이 없는 상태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빨리 터뜨리는 게 중요한데, 그 터뜨렸을 때 보상이 브루저 그리고 트리스타나 이런 챔프한테 좀 어울리기 때문에 트타를 딜러로 사용하거나 녹턴 아칼리 쪽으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네. 그게 약간 이런 아이템 때문에 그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찬란한 거학이나 아니면은 그 죽저 트포가 이제 또 말씀드린 기동타격대의 뭐 녹턴 아칼리 이쪽에 좀 어울리고, 그리고 찬템 같은 경우도 이제 트리스타나 이런 쪽에 어울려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네. 맞습니다.
네, 입니다. 그러고 지금 보시면은 또 보상에 찬템이랑 오른템 중에 좀 방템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요 워모그나 그리고 요 정령의 영상, 그리고 찬란한 크라운 가드, 이 끝없는 절망 요런 식으로 방템이 좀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좀 딜템을 설계하는 게 좀 억까를 방지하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그러고 요 황금자재기에 대한 또 팁이 있죠.
네 맞습니다. 아 예 맞죠. 황금 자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얻는 즉시 가지고 있던 자재기들이 다 재조합기로 바뀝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운드 그리고 삼 라운드에 최대한 자재기를 아꼈다가 재조합기로 바꿔주는 게 더 좋겠죠.
자재기가 전부 다 재조합기가 되죠.
맞습니다. 앞으로 나오는 이제 자재기들도 재조합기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가지고 되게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사실 고귀한 모험 유닛 같은 경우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이피 쪽에 유닛이 나왔으면은 이 오십 퍼센트의 약간 자재기 확률, 그러니까 재조합기가 많이 나오는 그 확률을 믿고 에이피 쪽에서 일단 덱을 맞춰놓고 나중에 이제 재조합기를 노리는, 좀 그렇게 플레이하는 방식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제 고물상 보상표인데 사실 이거를 저희도 이제 전부 다 외우고 있진 않죠.
아 맞죠. 사실 이거 외우는 건 불가능하죠, 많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특정 이제 아이템이나 이제 요 유닛한테는 이 고물상 아이템이 좋다, 요 정도만 사실 알고 계시면 되는데, 저는 기본적으로 요 한 개의 아이템이 나오는 낱개템이 좀 확정적으로 그 아이템을 주다 보니까 좀 게임이 설계하기 편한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인데 이제 벨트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물상은 워모그 같은 체력템이 효율도 안 좋고 방파 자체가 이제 준수한 딜템이기 때문에 방파를 확정으로 얻을 수 있는 벨트를 이제 낱개템으로 뭐 갱플하고 코르키한테 주는 게 좀 좋아 보입니다.
네. 그렇죠. 이제 갱플 코르키가 확정적으로 방파자가 나오기 때문에 벨트 고물상을 하면은 인피랑 같이 설계해가지고 이제 인피 방파 요런 식으로 또 설계를 할 수가 있고, 그렇지 않더라도 그냥 좋은 템이기 때문에 약간 벨트 고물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지금 말씀해주신 대로 이제 고물상 덱에서 방템이 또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연운이 또 이제 에코랑 럼블에 확정적으로 정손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맞죠.
네, 그래가지고 이 에코는 또 육고물상을 할 때 반드시 파우더랑 또 같이 써서 매복자가 켜지기 때문에 이 연운 고물상을 하는 에코가 굉장히 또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좀 많이 모르고 계실 것 같은데 이 에코에 곡궁 고물상을 주면은 확정적으로 거학이 나오네요.
맞습니다. 아 저도 이거는 지금 오늘 처음 알았는데 아 진짜 유용한 팁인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이제 곡궁은 사실 뭐 레드로 갱플한테 처리하는 경우도 있지만 남는 템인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에코한테 이렇게 거학을 만들어 줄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실제로 거학 통계도 에코한테 가장 좋습니다, 고물상 기준.
아, 그렇군요. 거학이 워낙 좋은 아이템이다 보니까 사실 곡궁이 거결이 나왔을 때 고물상 덱이 워낙 빨리 싸우는 덱이다 보니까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은 아니라서 좀 애매했는데, 이런 식으로 거학이 확정적으로 나오면 에코한테 그냥 쉽게 곡궁을 활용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좀 짜잘한 것들 좀 살펴보면은 이 파우더한테 이 갑옷이나 음전자 같은 이제 쓸모없는 방템을 넣어주면 굉장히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크라운 가드나 적투 같은 아이템이 나오고, 그리고 트런들의 벨트도 굉장히 준수한 탱템이 나오니까 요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에 마법주사위인데, 이 마법주사위 확률이 지금 보시면 이 다이스 토탈이라는 게 숫자 세 개의 합인데 이 일일일이 나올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 그러고 십육, 십칠이 나올 확률이 사 퍼센트, 그 다음에 육육육 해가지고 십팔이 나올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니까 요 세 개는 뭐 거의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제외를 하고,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보통 나오죠.
아 예 맞습니다. 일반적으로는 뭐 아이템, 골드, 체력 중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수-, 숫자 합이 작을 때는 체력 이백오십을 전체적으로 주고, 그러고 중간 숫자일 때는 삼 코 이성 두 개랑 이 코 이성 하나, 그러고 숫자 합이 좀 높을 때는 기본적으로 그냥 똑같은 아이템 네 개를 주는 그런 방식이네요.
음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이 마법 주사위는 어떤 상황에서 좀 먹는 게 좋아 보이나요?
어 우선 reroll deck을 하는 경우에는 사실 애매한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위아래 이제 보상을 제외하고 보면 reroll deck에 어울리지 않는 보상이 뜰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제 무난하게 레벨업을 하다가 운영 덱을 할 때 좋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돈이과 아이템이 효율이 좋은 고물상이라던가 아니면 다른 이제 난동꾼 상징이 있을 때 체력이 효율이 좋기 때문에 난동꾼 쪽으로 갈 때 선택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어, 고물상이랑 난동꾼 이쪽이 확실히 좋아 보이네요. 고물상은 이제 체력 오르는 것도 그냥 무난무난하고, 그리고 덱이 좀 비싸기 때문에 돈이 뜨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당연히 낱개 아이템은 쉴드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고, 난동꾼도 요 체력도 너무 좋아 보이고 기본적으로 다 좋은 옵션이 달려있네요. 난동꾼 쪽으로 갈 때도.
네, 맞습니다.
네. 그러고 또 이제 한 가지 정도 추가를 하자면은 이제 감시자 쪽에 기반으로 갈 때도 감시자 유닛들이 기본적으로 방마저가 높기 때문에 네, 체력 이백오십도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러고 운영deck이기 때문에 두 번째 증강으로 돈 증강이 이런 식으로 나와도 충분히 소화를 할 수 있고, 그리고 감시자 덱 같은 경우도 뒷라인에 코르키, 딩거, 제이스, 뭐 조이 쪽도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에이디, 에이피 유닛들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낱개 아이템이 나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시루님이 말씀하신 거랑 제가 말한 거랑 종합해 보면은 좀 운영deck 쪽에 좀 적합한 그런 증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아, 맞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듣고 보니까 감시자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네, 아, 좋습니다. 그래서 운영deck에 좀 어울리고 감시자랑 뭐 난동꾼, 고물상에 좋다, 이렇게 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요건 좀 중요하죠. 이제 멜의 축복 보상인데 이것도 뭐 전부 다 알고 계실 필요는 없고 기본적으로 좀 틀만 잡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멜의 축복일 때 좀 어떤 덱을 좀 생각하면서 가는 게 좋을까요?
아, 일단 지금 보시면 뭐 아이템 그리고 뒤집개, 프라이팬, 골드, 뭐 이제 복제기 이러한 보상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reroll deck에서는 이거를 소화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무조건 운영 덱 또는 value deck 쪽으로 설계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이 reroll deck 같은 경우에 사실 뒤집개 후라이팬을 소화하기가 운영 덱보다 조금 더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상급 니코 활용도 좀 더 아쉬울 수밖에 없고, 그리고 아이템을 줄 유닛도 이미 좀 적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운영 덱 쪽에 조금 더, 아니 굉장히 많이 좀 차이 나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운영 덱 중에 좀 추천해 주실 그런 덱이 있을까요?
아, 지금 보시면 저 파란색 구체가 다 낱개 아이템이죠. 근데 이런 낱개 아이템의 효율이 가장 좋은 조합은 바로 고물상이죠.
네네네. 아, 또 물상인가요?
그리고 프라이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복자 상징을 만들면 고물상 상징보다 실제로 매복자 상징이 더 좋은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고물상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 음, 고물상 덱에서 이제 매복자로 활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후라이팬이 저는 이제 고물상 상징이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좀 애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낱개템이 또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너무 좋은 그런 멜축이랑 어우러진 그런 덱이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낱개템 뭐 너무나 좋죠. 그리고 그 이외에도 지금 보시면은 뒤집개나 후라이팬이 나올 확률이 삼십칠 퍼센트거든요, 정확히. 그렇기 때문에 뒤집개랑 후라이팬을 나올 때, 그리고 거의 대부분 재조합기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좀 한 시너지를 미는 그런 덱도 좀 좋아 보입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한 시너지를 밀 때 가장 좋은 덱이 뭐 집행자랑 반군 뭐 요 정도가 있는 것 같은데요. 마법사 쪽도 있겠네요.
어, 그러네. 이제 마법사 같은 경우에는 육마법사가 이제 상징이 없으면 거의 불가능한 시너지이기 때문에 상징의 value가 상당히 높은 편이어서 육마법사 또는 뭐 팔집행자 이런 쪽으로 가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르블랑이 없을 때 육마법사가 가능하긴 하지만 뭐 자이라, 럭스 이런 거를 써야 되다 보니까 value가 너무 낮은데 그런 거를 좀 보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냥 기본적으로 말씀드린 반군 집행자도 너무 좋은 전략이기 때문에 사실 상징 하나 먹고 멜축 터트려가지고 상징 한 개 더 만들면 십 반군인 거잖아요.
어 그렇네요. 이제 뭐 허수아비에서 반군이 있었다.
그렇죠.
그러면 그냥 구렙 가면 십 반군이니까.
네. 구렙 십 반군이 정말 쉽게 나오는 그런 상황이고 또 팔집행자도 너무 쉽게 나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마련이 되다 보니까 한 시너지로 미는 그런 덱도 충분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너무 좋 맞습니다.
그 다음으로 플레 증강인 예상된 예상 밖의 결과 테이블인데요.
음.
지금 보시면은 이 다시 일에는 reroll 열 번 혹은 삼 코 이성 하나, 그러니까 완성 아이템에다 이 골드 요런 식으로 나오고요. 삼 다시 일에는 십오 골드 혹은 사 코스트 세 개 혹은 오른 아이템에 이 골드 요런 식으로 나오고, 사 다시 일에는 이십 골드, 그다음에 오 코 세 개, 그리고 뭐 서포트 아이템에 이 골드 뭐 요런 식으로 좀 나오네요.
어 일단 증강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돈 증강이다.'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편한 게 지금 보시면 오십 프로 이상 거의 한 육칠십 프로는 그냥 돈, 돈, 돈이 뜨기 때문에 그래서 어 그냥 '돈 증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reroll 같은 경우에 이제 이 다시 일에 떴을 때 운영 덱을 하면 사 라운드까지 참아야 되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삼 라운드에 이제 reroll을 할 수 있는 reroll deck 쪽으로 설계를 하는 게 보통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주사위 총합이 사, 오, 육, 칠, 팔, 구에는 열 번 reroll이 주어지는데 요거는 확실히 좀 빨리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스노우볼이 좀 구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reroll deck을 가는 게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삼 코스트 이성도 예를 들어서 스페 같은 게 뜨면 그냥 기타 대 reroll로 가면 되게 깔끔해지거든요. 그래서 또 그냥 reroll deck 쪽으로 보다가 이제 뭐 오 코스트가 떴을 때 이제 삼 다시 일에 사 코스트가 뜨거나 하면 뭐 운영 덱 쪽으로 틀면 돼서 그냥 reroll deck 쪽으로 가닥을 잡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음.
이 다시 일, 삼 다시 일, 사 다시 일에 이제 보상을 나눠서 주는데 실버 증강 정도의 보상을 주잖아요, 세 번 다.
그렇죠. 이 다시 일에 이 열 번 reroll이 이십 골드 정도 되는데 사실 이자가 좀 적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서 받는 이십 골드보다는 조금 더 가치가 낮은 이, 이제 이십 골드고, 그리고 삼 다시 일에 십오 골드, 이십 골드 이런 식으로 주는 거면은 딱 실버 증강이랑 좀 비교할 수가 있겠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실버, 실버, 실버라고 하면 이제 이 다시 일에는 실버 증강으로 싸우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약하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필드가 이제 이성작이 돼서 피 관리가 될 때 저는 선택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필드가 좀 어느 정도 잡혀 있을 때 돈 증강으로 활용을 한다라고 요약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파우더 원숭이 이제 테이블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십 데미지를 받고 이십오 골드 혹은 찬템 업글 혹은 낱개템 네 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기본적으로 요 찬템 업글이 가장 핵심인 것 같아요. 찬템 업글일 때 이제 이 코스트 reroll deck이랑 사 코스트 운영 덱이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음. 이게 또
우르곳이랑 제리, 그러니까 찬 스테락 우르곳, 찬 구인수 제리, 그리고 찬 인피 트타, 그다음에 찬 대천사 레나타 요런 것들이 <laughs> 네, 말 듣기만 해도 사실 너무 강력하죠.
<laughs> 네.
사 코스트 찬템에 비해서.
맞죠. 차이가 그냥 딱 들어도 너무 나 가지고 어떻게 보면 누구는 플레 증강을 먹은 건데 사 코스트 덱을 할 때는 이제 그 프리즘 아이템을 거의 안 먹잖아요. 그래서 차이가 좀 커 보이네요.
맞죠. 이 십 데미지를 받는 것도 reroll deck이 중반부부터 피관리가 훨씬 잘 되기 때문에 reroll deck 쪽에 조금 더 유리한 보상, 보상인가요? 뭐 피해인가요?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할 수가 있고요.
<laughs> 맞죠.
나머지 두 개는 사실 운영 덱이랑 reroll deck의 차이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이 파우더 원숭이 맵에서는 reroll deck이 조금 더 우세하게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제 생각도 똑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그렇게 넘어가는 걸로 하고, 그리고 정복자 보상인데 사실 이거는 이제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좀 다들 잘 아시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좀 혹시 여기서 좀 이 스택이 중요하다 혹은 이런 플레이가 중요하다 이런 팁이 있나요?
<laughs> 음. 아 일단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뭐 모두가 아시다시피 십 스택을 통해서 이 골드를 먹는 거는 중요한데 보통 사정복자 빌드업을 할 때 어디까지 이제 사정복자를 타서 덱 전환을 해야 되냐가 핵심이잖아요.
네. 네. 맞죠?
근데 저는 저기 백 스택에서 주는 하급 복제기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왜 그렇죠?
왜냐하면 하급 복제기 같은 경우에 이제 그 가치가 제가 예전에 그 엑셀을 통해서 계산을 해 봤는데 칠 레벨에 이제 reroll을 쳐서 삼 코스트 삼 성을 찾는 기준에 한 십사에서 십오 골드 정도의 가치를 가집니다.
네. 네네네. 어, 계산을 해봤을 때 그렇게 되면은 엄청 큰 보상이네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짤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칠 골드 육 골드 정도의 가치잖아요. 백오십 보다도 훨씬 더 백이 가치가 높은 보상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정복을 통해서 굴릴 때는 백 스택까지는 먹고 이제 빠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이 하챔복이 또 어떤 식으로 또 활용을 할 수가 있냐면, 내가 템포를 몰고 있을 때 삼 코 이성에 바로 박는 그런 플레이도 가능하고요. 정복자 스택을 쌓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그렇게도 활용이 가능하고, 그러고 팔 레벨에서 사 코 이성과 삼 코 삼성을 같이 볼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
맞습니다. 차이가 엄청 크죠. 이제 하급 복제기 하나가 있으면 스웨인 삼성각이 열리는데 없으면 안 열리는 경우가 엄청 많죠.
아, 맞죠. 이 진짜 생각보다 이게 그냥 단순히 삼 원이 아니라 팔 렙, 칠 렙 reroll을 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백 스택을 핵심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고 정복자 상징이 있어가지고 정복자 덱을 할 때는 이 삼백삼십에 있는 오 코 이성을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아 맞죠. 또 저기서 이제 모데가 나오면 그냥 행복합니다 진짜.
그렇죠. 나오면 좋은 오 코스트가 은근히 꽝이 없는 것 같아요. 모데카이전 당연히 좋고 제이스, 럼블 이런 것들도 다 너무 좋기 때문에.
어 맞습니다. 그래서 징크스 케이틀린만 아니면 거의 다 쓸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징크스는 보이는 즉시 저도 파는 편이고, 그리고 정복자 상징이 있으면 또 이 삼백삼십에 있는 유닛한테 정복자 상징을 줬다가 나중에 사백사십에 있는 도장을 줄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이 삼백삼십만 먹으면은 다양하게 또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삼백삼십 스택을 정복자 덱을 할 때는 반드시 먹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 생각에는 사 스테이지 초중반을 좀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도 보통 사 다시 이에 팔 레벨을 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운영 덱을 할 때.
네.
근데 정복자를 할 때는 그냥 사 다시 일에 가서 암베사를 통해서 육정복을 빠르게 맞춰주는 게 더 좋은 플레이 같더라고요, 보통.
맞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사 다시 일에 암베사도 찾고 그냥 좀 돈을 팍팍 쓰더라도 필드 강화를 해가지고 아직 팔 레벨 안 친 상대나 좀 약한 상대를 좀 한두 번, 세 번 세게 때리면 삼백삼십이 육정복 기준으로는 꽤 금방 모이기 때문에 사 다시 일, 이, 삼 라운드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 정복자 덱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증강체 확률, 사실 이거는 좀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이것도 다 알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 이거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이제 실버 증강이 나오면은 다음 증강은 무조건 골드 증강 아니면 플레 증강이죠. 그렇기 때문에 삼 다시 이 증강에서 위력 강화가 뜨면은 무조건적으로 다른 사람들은 골드 증강이 나오고 나 혼자 프리즘 증강이 나오기 때문에 삼 다시 이 증강에서 이제 위력 강화가 굉장히 가치가 있다. 그런 식으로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좀 사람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 이 다시 일 위력 강화가 어느 정도 값어치가 있느냐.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이거는 저도 궁금한데 지금 사실 퍼센트를 보니까 이 다시 일 위력 강화를 더더욱 선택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이게 골드에서 플레가 되면 골드 두 개가 저는 프리즘 하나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버에서 골드가 됐을 때는 실버 두 개가 골드보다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네.
그래서
해외에서 평가하는 것도 실버 증강 두 개가 무조건적으로 골드 증강보다 좋고, 그리고 실버 골드 증강도 프리즘 증강보다 비슷하거나 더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삼 다시 이 기준으로는.
아 그러니까 이제 초반에 뭐 돈이라든가 이런 걸로 snowballing까지 고려했을 때 '실버 골드가 더 그냥 좋은 경우도 많다.' 약간 이렇게 평가를 하는 거네요.
더 좋거나 뭐 비슷비슷하거나 그 정도로 판단을 해가지고 이 첫 증강 위력 강화는 해외에서는 사실 정말 안 좋게 평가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제 평가도 비슷합니다. 저는 거의 안 먹기 때문에 이 다시 일에는 오히려 그냥 정찰해서 첫 증강에 위력 강화를 먹은 사람이 있냐 없냐 정도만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저도 지금 정리해보니까 첫 증강 위력 강화는 정말 안 먹을 것 같네요. 그리고 요거는 출정은 간단하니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사 코 이성 한 개, 완성 모루 두 개, 오 코 일성 세 개를 줍니다. 이 출정은 상대방한테 육십 데미지를 줬을 때 보상을 받는 그런 골드 증강인데 사실 먹을 상황이 거의 안 나오죠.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 이제 멜의 축복이랑 바위게 웅덩이 맵에서 내가 일 코 이성이 꽤 많이 잡혀있고 완성 아이템까지 쓸 수 있을 때 이제 그런 상황을 한정해가지고 가끔 가다가 이제 고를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맞습니다.
초반에 한 팔 연승에서 구 연승 정도를 이어가면은 삼 다시 오에서 사 다시 이 사이에 터뜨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완성 아이템을 두 개 두 개 버프가 됐기 때문에 아이템을 전부 다 쓰고 가도 아무런 무리가 없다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아 결국 이제 멜의 축복이나 이렇게 상대편의 필드가 약한 게 중요하네요. 그럼 정찰이 되게 중요하겠네요, 이 다시 일에.
그렇죠. 정찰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차원문이 어떤 거냐도 좀 특수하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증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 요건 좀 이제 재밌어 보이는데 프리즘 공급 보상표거든요.
프리즘 공급 중요하죠, 진짜.
네, 프리즘 공급을 먹었을 때는 좀 어떤 식으로 게임을 설계하는 편인가요?
일단 프리즘 공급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이 다시 일의 프리즘 공급을 선택하거나 삼 다시 이에 선택을 하면 연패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제 증강이 없으니까 약하니까 나는 연패를 통해서 골드를 벌어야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보시면 돈적인 보상을 생각보다 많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연패보다는 그냥 피관리, 피 십이라도 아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이 프리즘 공급이 사실 받고 나면 돈이 엄청나게 많아지는 경우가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 관리를 하는 게 확실히 좋아 보이고, 사실 피 관리가 잘 안 되긴 하죠. 프리즘 증강 없이 좀 다섯 라운드를 싸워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아이템을 좀 소모하거나 leveling을 하면서 해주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러고 이 보상을 좀 보면은 다 정리해보면 오른템이 나올 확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되고 지원템이 나올 확률도 사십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이 오른템이랑 지원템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오른템을 소위 말하는 무난한 아이템보다는 좀 날먹 아이템을 먹어야지 게임이 좀 쉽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녹턴이나 이런 bruiser 쪽 설계하는 게 좀 개인적으로 좋아 보여요.
맞죠.
그래요.
저도 이제 그 녹턴 이렇게 유물을 잘 받는 쪽으로 이제 설계를 하거나 아니면 뭐 빈집이 있는 reroll deck, 우르곳 같은 reroll deck을 하거나 아니면 저는 그냥 아싸리 좀 애매하다 싶으면 고물상을 가도 이 아이템을 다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고물상 같은 경우는 덱 자체가 그냥 좋기도 하고, 그리고 이 오른템이랑 지원템도 전부 다 고물상의 쉴드 효과를 받기 때문에 또 괜찮아 보이죠. 그리고 고물상 덱이 또 뭉쳐놔도 되는 덱이다 보니까 지원템에서 또 굉장히 좋은 그런 시너지를 낼 확률이 좀 있잖아요.
솔라리라던가 앙심이라던가 군단의 방패 이러한 지원 아이템 효율이 되게 좋죠, 실제로.
맞아요. 사실 딱 사람들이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고물상 덱을 할 때도 쉴드를 추가로 주는 솔라리가 생각보다 통계가 엄청나게 좋거든요.
아 맞습니다. 방마저도 주기 때문에 사실 되게 좋거든요.
네, 근데 좀 이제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네, 한번 약간 힌트가 벗어나긴 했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간에 무난하게 고물상을 가도 되고, 혹은 오른템이랑 지원템이 어울리는 우르곳이나 뭐 기동타격대 같은 그런 덱 쪽을 생각하고 좀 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음.
그리고 혼돈의 부름인데요. 이 혼돈의 부름은 총 열 가지 보상이 딱 십 퍼센트 확률로 딱 열 개 보상이 있는데, 보시면은 좀 같은 게 나오는 게 많네요. 이런 식으로 선체 세 개, 뭐 저집 세 개, 도장 세 개, 그 다음에 상징 다섯 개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걸 혹시 좀 억까를 극복, 극복할 방법이 좀 있나요?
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선체 분쇄자 세 개 떴을 때 막막하죠?
네.
그래서 제 생각인데 저는 재조합기가 없으면 이제 혼돈의 부름은 그 어떤 덱을 할 때도 먹으면 안 된다라고 좀 강경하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 왜냐하면 저기 상징 다섯 개가 떴는데 이제 본인한테 필요 없는 상징이 뜰 확률이 실제로 더 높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재조합기가 저는 있을 때만 무조건 선택을 합니다.
그렇죠. 이제 재조합기가 있을 때 확실히 이 혼돈의 부름이랑 콤보가 잘 들어가는 편이고, 재조합기가 없다면 초반에 이제 판도라 아이템 쪽을 먹어가지고 아이템을 돌릴 수 있을 때 먹어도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나머지 이제 나오는 것들은 무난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뭐 돈이라든지 솔라리 두 개, 지크 두 개 요런 거는 그냥 굉장히 좋은 플레 증강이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요런 쪽은 제외를 한다고 쳐도 이런 식으로 억가가 나오는 상황만 좀 재조합기나 판도라 같은 걸로 방지를 해주면 굉장히 좋은 그런 증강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사실 지금 보시면 경험치 육십사 그리고 삼 코스트 삼성 이러한 보상이 섞여 있기 때문에 reroll deck보다는 아무래도 레벨업을 하는 운영 덱 쪽을 할 때 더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reroll deck 같은 경우는 확실히 아이템을 이미 설계를 다 해놨기 때문에 이런 오른템이 나와도 좀 활용하기가 어려운 상황도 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실히 운영 덱에 좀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맞죠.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황금알인데 사실 요새 잘 안 먹죠?
아 이게 터뜨리기도 어렵고 터뜨려도 이제 프리즘 공급 같은 이제 엄청 좋은 프리즘 증강들이 많기 때문에 좀 선택을 잘 안 하는 편이죠.
맞아요. 프리즘 공급이나 고귀한 모험의 보상들이 이 황금알보다 약간 안 좋은 그 정도 보상이기 때문에 좀 많이 꺼려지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 보상표를 보면은 포온회가 나올 확률이 생각보다 엄청 높네요.
맞
포온회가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인데, 네.
그럼요. 거의 포온에는 확정이라고 보는 게 좀 일반적이겠네요, 구십 퍼센트면.
그렇죠. 그래가지고 좀 내 필드보다 한 마리 많게 좀 계획을 좀 세우고 플랜을 세우고 가는 게 좀 좋아 보이고, 사실 깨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이후의 플랜을 잘 생각하지 않은 경우가 많죠.
<laughs> 맞죠. 이제 저 같은 경우에 황금알을 먹으면 그때부터 돈을 이제 십 원 이상 남기는 플레이는 잘못됐다고 생각할 정도로 진짜 극단적으로 돈을 그냥 바닥을 쳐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깼는데 진짜 넣을 유닛이 없는 경우가 저는 더 많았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참 애매한 증강 같습니다.
맞습니다. 돈을 다 써야 되는데 뭐 돈을 다 쓰면 여기서 포온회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다시 기물을 찾기 위해서 없는 돈을 또 끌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증강 자체가 살짝 모순적이고, 그리고 요새 메타에 먹기도 쉽지가 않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그냥 보상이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맞죠.
아, 그러면 오늘도 이제 실력과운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 이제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